불 좀 있네 그래도. 음. 불이 왜 그 자꾸 달라붙어. 그거 주지 나는 내가 불 쫓아줄게요. 안 해도 돼? 음, 음,
찍는 거야?
음, 음.
동영상? 아이고, 찍는다 꼭 찍어야지.
아니 그냥 나 맘대로 찍고 있어. 나중에 편집하면 되지.
아, 편집 내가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편집?
잘라내면 돼 중간에.
다, 다시 찍어. 자, 스톱해.
에헤이. 알았어.
스톱했어?
다시 찍어요.